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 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왕은 남유다 6대 왕인 아하시야입니다. 부모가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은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이 대단히 크죠. 전부를 그대로 본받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유전자를 닮게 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의 언어 행동을 보고 배우기 때문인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남육대왕 그 아하시야는 그 부모의 좋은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였던 그 요람이 그 아내인 그 아달랴하고 함께 살면서 우상을 섬겼기 때문인데, 그 어머니 아달랴는 우리가 잘 알듯이 북왕국의 그 악한 왕 아합 왕과 그 왕 이세벨의 딸입니다. 그 딸이 남왕국 그 아하시야의 아버지 여호람에게 시집을 와서 그 자기 남편인 그 여호람을 마음대로 움직이면서 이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고, 또 이런 영향력 때문에 그 아버지 여호람이 우상을 섬기고 또 동생들이 왕권을 노린다 생각하고 동생들도 죽이고 선지자였던 엘리야의 말도 듣지 아니하고, 끝내 아버지 여호람은 주변 나라 침략으로 많은 재산들을 잃고 또 자신은 창자가 밖으로 나오는 질병으로 인해서 죽고 맙니다. 아하시야는 이런 아버지를 이제 보고 자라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그 아달랴의 어머니 아달랴의 그 영향력 때문에 하나님 섬김에 대해서 어릴 적부터 보고 배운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하시야 곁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려줄 사람도 없고, 거기다가 이제 그 북아합의 딸인 그 아달랴가 아버지 여호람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부터 아하시야를 대신해서 통치하면서 아버지 여호람 때보다 더 악을 많이 행하게 되게 된 거죠. 이러한 때 이제 엎친 데 덮쳤다 할까요? 아람이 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람이 북이스라엘 쳐들어오고, 이때 이제 그 북왕, 북여호람 왕이 남유다 아하시야 왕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기서 북여호람은 이제 9대 왕이죠. 그 여호람이 남유다 아하시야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일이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사돈 관계이다 보니까 아하시야가 안 들어줄 수가 없죠. 그래서 남쪽 유다의 아하시야 왕의 어머니 아달랴는 또 남매 사이라, 여호람 왕과 북왕과 남매 사이라 조카인 아하시야가 그 삼촌의 부탁을 받고 직접 군사를 이끌고 이제 아람의 전쟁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 전쟁의 그 상황, 지도로 좀 살펴보면은 그 전쟁이 일어난 지역이 길르앗 라못입니다. 이것은 이제 아합 왕 때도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3차 전쟁을 하던 장소였고, 이곳에서 이제 북아합 왕이 죽게 된 곳이죠. 아마도 북이스라엘의 그 여호람은 아버지 그 아합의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남유다에 도움을 요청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곳에서 이제 아람왕 하사엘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 전쟁 중에 북왕 여호람이 다치죠. 그래서 여호람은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이것이 이스라엘이고요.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제 전쟁이 마무리가 되는데, 전쟁에 이제 함께 참여했던 남왕 아하시야가 그 북왕의 상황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염려가 되기도 해서 이스라엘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 공교롭게도 예후가 반역을 일으킵니다. 이 예후는 일찍이 엘리야 선지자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로 지목했던 그런 사람이고, 후에 엘리사가 보낸 사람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북여호람의 그 부하로 있던 사람인데, 예후가 이 아람과 전쟁이 끝나자 자신의 부하들을 데리고 치료 중에 있는 그 북왕 여호람에게 갑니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여호람은 치료 중에 있을 때고, 병문안을 하기 위해 찾아온 남유다 아하시야의 방문을 받고 이러저러한 이야기를 나눌 때죠. 북 여호람 왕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죠. 예후가 반역을 하려고 지금 오고 있다는 그런 사실도 모른 채 예후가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전쟁의 승리에 대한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줄 알고 아하시야와 함께 나가서 그 예후를 맞이하다가 예후의 칼에 북남의 그 두 왕이 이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예후가 이제 반역을 일으킴을 눈치채고 급작스럽게 이제 도주를 하게 되는데, 그 예후가 도망가는 북왕 여호람을 향해서 화살을 당겨 그 여호람의 염통을 꿰뚫어서 여호람이 죽게 되고, 겁에 질린 이제 그 아하시야는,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므깃도로, 이곳이 므깃도입니다. 이 므깃도로 도망을 가게 되는데, 예후가 이제 그곳까지 쫓아가서 아하시야를 죽이고 그 남유다 왕 아하시야의 생애도 이제 거기서 끝나게 됩니다. 참 어떻게 보면 그 남아하시아의 생을 돌아보면 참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죠. 왕이면서도 왕답게 통치해 보지도 못하고 그 어머니 아달랴의 간섭, 섭정을 받다가 나무나라 전쟁에서 반역자의 손에 죽게 됩니다.
예후가 이제 이때 아합에 속한 자들을 다 죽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주셨던 말씀이 이제 응하게 되는데, 이 내용은 또 다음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오늘 우리들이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이제 개죽음을 당한 남6대 왕 아하시야의 그 행적입니다. 아하시야의 행적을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보면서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어요. 할아버지 여호사밧은 성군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성군이었죠. 그가 할아버지를 보았는지 못 봤는지는 몰라도 아마도 할아버지 흔적이라든가 할아버지가 뭘 좋아하셨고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들었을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아버지의 그 여호람의 통치 그 모습, 그 결과, 그것은 이제 아하시야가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한 일들이 아니겠습니까? 우상을 섬기면서 엘리야에게 책망을 들었고, 또 주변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재물을 빼앗아가고, 또 자기 형제들을 죽이고, 아버지 여호람이 죽을 때 엘리야의 말한 대로 배가 터져서 창자가 쏟아져 나와 죽었고, 또 백성들이 아버지의 죽음에 조롱하고 업신여겼던 모습들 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당시 모든 일을 생각할 때 신을 떠나서는 생각하지 않을 때입니다. 무슨 일이든지 다 신과 결부해서 생각했습니다. 특히 좋지 않은 일이 주어질 때면 다 신과 연관돼서 일어난 일이다 생각하고 섬기는 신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곤 했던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때 우상을 섬기면서 좋지 않은 일들이 있었던 것과 할아버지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나라가 번성하고 평안했던 것을 비교해 보면 그 깨닫는 것이 있었을 것인데 전혀 그 깨닫는 모습이 나타나지가 않습니다.